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온리유한의원입니다. 오늘은 술과 알코올 이야기 50번째 시간입니다. 중독의 또 다른 이름은 결핍입니다 라는 제목으로 이야기를 해볼 텐데요. 중독의 원인은 너무 다양합니다. 유전적인 원인부터 가정환경의 원인, 그리고 사회생활할 때 그 주변 환경의 원인, 또 그러면서 나의 성격이나 캐릭터가 형성되고 그 내 성향과 성격에 따른 원인, 너무나 다양한데요. 그 다양한 원인 중에서 그 기전에 대한 우리 몸속에, 마음속에 그 바닥에 정말 그 정체하고 있는 그 기전은 무엇인가라는 것들을 우리가 다양한 전문가들이 다양한 이제 단어로 좀 단순화시켜서 표현을 하기도 합니다. 이제 저는 그 단어를 결핍이라고 좀 표현을 해보겠습니다. 왜 결핍인지에 대해서 이제부터 설명을 해드릴 텐데요. 우리가 술을 마시는 이유가 너무 다양합니다. 이제 뭐 기분 좋게 뭐 축하하는 자리에서 마시기도 하고, 또 굉장히 스트레스 받았을 때, 굉장히 힘들 때, 그때 그 상황을 좀 잊어보자고 마시기도 하고, 그리고 또 여러 가지 행사들이나 이런 모임, 뭐 미팅, 뭐 파티 이런 데서 술을 이제 같이 즐기기도 하는데, 어느 정도 절제가 되는 범위에서 음주를 하시는 건 당연히 제외하고, 그 이상으로 절제가 안 되는 상황에서도 절제를 못하면서 술을 드시는 분들은 어떤 문제가 있길래, 어떤 기전에, 심리 기전에, 어떤 상황이길래 이렇게까지 술을 찾을까? 자, 이런 궁금증이 있습니다. 그런 상황에서는 항상 술은 뭔가를 이제 내가 찾는다는 거는 내가 허전하고, 내가 뭔가 부족하고, 내가 뭔가 많지 않기 때문에, 여유롭지 않기 때문에 다른 것들을 채우면서 그 부족함을 잊어보려고, 그 부족함을 어떻게든 내가 해소를 해보려고 하는 심리 기전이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부족함, 그 결핍이라고 하는 건데, 예를 들어서 내가 남들보다, 외모가 남들보다 매력적이지 않다거나, 아니면 내가 경제적으로 혹은 가진 게 없다거나, 혹은 또 남들보다 가정이나 내 개인 주변 환경이 화목하지 못하다거나, 아니면 남들보다 사회적으로 인정받고 내가 뭔가를 성취하지 못해서거나, 여러 가지 그런 기전에 의해서 뭔가 이제 왜곡되고, 그리고 또 부족했고, 여러 가지 훼손됐고, 이런 것들이 그릇된 방법으로, 정상적인 방법이라면 내가 그것들의 부족한 것들을 인정하고 내가 채울 수 있는 방법을 찾아서 하나씩 채워나가면 되는데, 뭔가 그렇게 정상적인 방법이 안 되고 그런 방식이 아닌 그릇된 방식으로 그 욕구를, 그 부족함을 채우는 것들이 바로 알코올 중독의 가장 기저심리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이런 문제를 결국에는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결국에는 결핍을 해소하는 것들은 사실 이제 만약에 우리가 쉬운 예로 금전적인 결핍이 있다고 했을 때 금전적인 결핍을 해소하는 방법은 당장 얼핏 생각하기에는 금전적인 여유를 채우고 쉽게 말해서 내가 지금보다 돈을 벌면 해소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할 수 있겠지만, 우리가 다 알다시피 어느 정도 욕망, 욕구라는 것들은 채우면 채울수록 더 큰 것들을 요구하고 갈망하게 됩니다. 그래서 단순하게 내가 부족한 게 이만큼이니까 이거를 채우는 것들이 모든 문제를 해결하진 않아요. 그래서 제가 제시하는 방식은 일단은 내 현재 상황을 내가 태어나서부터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만들어진 캐릭터와 내 심리 상태와 내 처한 현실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인정하고, 그리고 내가 부족한 것들이 보일 거예요. 분명히 누구나 부족한 것들이 있고 내가 가진 것도 있는 반면에 부족한 것들이 있기 마련인데, 그 부족한 것들을 내가 나만 부족하고 나만 못나고 나만 안 좋은 상황이라는 생각보다 다른 사람들도 다 그 상황에 맞게, 그 분야에 맞게 부족함과 아쉬움과 고민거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모든 사람과 어찌 보면은 똑같은 수준의 그런 내가 불편함이 있는구나. 그게 시기에 따라 달라질 수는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내가 지금 현재 상황에서 하나씩 하나씩 노력하면서 그것들을 내 스스로 채워가는 그런 방식이 결국에는 이런 결핍을, 심리적 결핍을 우리가 한 방에 해소하는 게 아니라 하나씩 관리해 나가는 그런 정상적이고 규칙적인 그런 방법이 아닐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결핍이 있을 때 그거를 한 방에, 한 번에, 우리 알코올 중독자들의 한탕주의를 항상 말씀드렸어요. 이분들은 뭐가 문제가 있어도 내가 언제든 한 번에 내가 마음만 먹으면 끊는다든가, 내가 지금까지는 잘못했지만 내가 내일부터, 다음 달부터, 내가 언제부턴가는 바로 이것들을 다 해결할 거야 라는 한탕주의 때문에 더 대처하는 방식이 비현실적이 되고 비이성적이 되고 비논리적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드립니다. 우리의 원인, 뭔가를 계속 불편함과 문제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계속 그것들을 갈구하는 결국 궁극적인 이유는 내 마음속에 육체적인 거든 경제적인 거든 가정적인 거든 심리적인 거든 뭔가의 결핍과 부족함이 있는 것들이고, 그것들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당장 그것들을 채우는 게 아니라 현실적으로 당장 채우는 것도 어렵습니다. 당장 가정이 화목하지 않다고 가정을 화목하게 만드는 것도 어렵고, 돈이 없다고 돈을 버는 것도 너무 어렵습니다. 현실적으로 그런 것들이 어렵긴 하나 그거를 물리적으로 채우는 것이 당장의 해결책이 아니라 내가 태어나서부터 지금까지의 상황에서 이런 현실이 나타날 수밖에 없었다는 것들을 인지하고 받아들이고, 그리고 내가 지금부터 내 여건에 맞게 할 수 있는 것들을 찾아서 그것들을 하나씩 하나씩 노력하는 것이 결핍을 한 방에 해소하는 것들이 아니라 내 결핍을, 내 상처를, 내 아픔을 안고 계속 관리해 나가는 것이 해결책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